제가 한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온 두 아들 중에 둘째 아들에 더 가까우신 것 같아요? 첫째 아들에 가까우신 것 같아요?
첫째, 첫째.
둘째, 첫째 다요? 자, 나는 중간에 예수님 믿는 거 잠깐 방학한 적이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분. 자, 모태신앙 한번 손 들어보세요. 모태신앙. 예수 믿은 다음에 중간에 도망쳐 나가신 적은 없어요? 있어요? 계속 교회는 다니지만 중간중간 나도 모르게 도망쳐 있는 것 같을 때도 있죠. <laughs> 저는 전형적인 둘째 아들입니다. 보수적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고 저희 삼촌들도 다 목사님이시고 우리 할아버님이 가족 예배를 드리면 꼭 했던 말이 있어요. 술 마시는 자손은 호적에서 파버릴 거다. <laughs> 죄 짓는 놈은 내 자손이 아니다. 이렇게 항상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엄격한 보수적인 할아버지셨는데 집안이 그런 약간 엄숙한 율법을 꼭 지켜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공부를 했죠. 그래서 대학을 <laughs> 서울로 갔습니다. 어떻게 지냈을까요, 서울에서? 네, 방학했어요, 방학. 네, 열심히 놀았습니다. 열심히 놀고 술도 먹고 여자도 사귀고 할짓 못할 짓 다 했어요. 그러다가 아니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인생의 목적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나중에야 돌아왔는데 오늘 그 돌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아동부 설교를 했거든요. 아이들 보니까 어우, 눈이 또망또망하고 예배를 아주 예배답게 제대로 드리더라고요. 유미교회는 참 축복받은 교회구나 생각했는데 또 우리 선생님들이 얼마나 열심히 잘 아이들을 돌보고 기도하고 있는지 느꼈어요. 근데 제가 한번 물어봅시다. 지금 한국에 있는 교회 중에 교회 학교가 있는 교회가 몇 군, 10군데가 교회가 있다면 몇 군데나 교회 학교가 있을까요? 예? 정확히 6교회는 교회 학교가 있고 4교회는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아마 더 떨어졌을 거예요. 이거 코로나 이전에 통계 자료였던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우리 유미교회 아이들을 제가 말을 하니까 똘망똘망하게 눈을 반짝반짝하면서 듣는데 제가 다른 데서 <laughs> 설교를 여러 군데 가봤어요. 애들한테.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통 안 들어요.
10개 교회 중에 6개 교회만 교회 학교가 있는데 그 6개도 제대로 우리 유미교회처럼 예배가 살아있고 아이들이 복음을 귀 기울여 듣는 교회가 몇 군데나 될까? 10군데, 한두 군데 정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교회 학교가 위기예요. 유미교회도 지금은 이렇게 건강한 교회 학교를 가지고 있지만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세상이 너무 힘든 세상이에요. 저도 애가 넷이에요. 넷. 아들 넷인데 큰애는 이제 대학교 올해 들어갔고 둘째는 고등학교 2학년, 셋째는 6학년, 넷째는 유치원이에요. 왜 이렇게 유치원에 있는 막내까지 낳았느냐? 줄줄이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 아들. 그래서 딸을 하나 낳으려고 무리를 해서 딸을 낳았답니다. 딸아이 때문에 재롱 보는 맛에 사는데, 자, 요즘 이 애들 부모 말 들어요? 고개를 절레절레. 오히려 교회 와서 교회 학교 선생님이나 목사님들이 하는 말은 좀 들어. 딱 이렇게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니까 집에서 야, 핸드폰 좀 그만 봐! 그러면 아이씨 하면서 어떻게 해요? 저쪽 가서 몰래 들어요. 요즘은 핸드폰이 친구고 핸드폰이 선생님이고 유튜브가 우리의 그 영적 지도자인 것 같아요. 모든 것을 모르는 건 다 유튜브를 통해 해결하고 모든 관심사를 다 유튜브를 통해 해결하더라고요. 유튜브가 하나님이 된 세상인 것 같은데, 자, 이런 시대에 우리들은 어떻게 이 아이들을 돌보고 교회학교의 위기는 바로 뭐하고 연결될까요? 뭐의 위기일까요? 교회 위기입니다. 예. 유럽에 있는 교회들 지금 다 텅텅 비어 있는데 뭐부터 시작됐느냐? 어디서부터 위기가 시작됐느냐? 교회 학교가 사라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미국도 똑같아요. 자, 왜 이럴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다 제가 여러분들을 교육할 주제는 안 되고, 저 뭐 교육 목회도 제대로 안 해봤고 교육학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거는 제가 애들을 키우니까 또 제가 경험해 본 게 있으니까, 제가 방학을 했다가 돌아왔잖아요. 탕자의 마음을 잘 이해해요. 우리 강두성 목사님은 태어나면서부터 교회 안에서만 지내셨 그런 아주 신실한 목사님이시잖아요. 첫째 아들 같은. 네, 저는 완전 둘째 아들.
교회를 떠났다가 늦게 돌아왔고 목회도 늦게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젊었을 때 내가 사회운동도 많이 했고 인간의 힘으로 세상을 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곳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많이 헤맸어요. 근데 해보니까 결론은 뭐냐? 아, 안 되는구나. 인간 힘으로 안 되는구나. 아무리 내가 잘난 척하고 용을 써봐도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제서야 아, 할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 아버지 어머니가 믿었던 하나님, 하나님이 답이구나 하고 저는 돌아왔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돌아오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한번 깊이 그거를 나누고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탕자가 먼 나라에 가서 신나게 살았어요. 신나게 살다가 망하니까 그때서야 잠깐 먼 나라로 가기 전에 제일 먼저 우리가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 교육의 철학, 잠깐 네 가지 키워드를 준비했거든요. 첫 번째 키워드가 있어요. 첫 번째 키워드는 자유를 주는 교육입니다. 저는 제주도 말로 애들을 어떻게 키웠느냐, 두루성 내버렸어요. 자유를 줬어요. 저도 많이 불안하죠. 애들이 이거 제대로 클까 불안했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애들의, 그리고 제가 이 탕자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두고두고 묵상을 하면서 아, 이렇게 키워야 되겠구나 했던 게 있어요. 자, 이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 아들이 와가지고 아버지 재산 팔아는에 줍서 나 맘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할 때 여러분 같으면 다 팔아가지고 반 딱 잘라서 작은 아들 딱 줘서 그래 한번 살아봐라 하고 내줄 수 있겠어요? 에? 자, 밭 딱 팔아가지고 우연내 딱 팔아가지고 자 여기 2억 가지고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라 하고 딱 줄 수 있겠어요? 아, 인간은 못해. <laughs> 흉내낼 뿐인데 이 이야기에 나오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뭘 줬느냐? 제일 처음에 자유를 줬어요.
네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라. 자, 이 마음대로 살도록 자유를 주는데 그 자유를 주면서 아이고 잘 살아보자, 야 이거 먹고 떨어져라 하고 진짜 들썩 내버렸어요? 아니면 주고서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망할 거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다 탕진할 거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죠. 알면서도 보내줬어요. 맘 같아서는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가지고 어딜 여기 간 그 밭에 간 검지시다음에 <laughs> 욕하고 싶지만 그렇게 안 하고, 그래 네가 그렇게 원하니 한번 가서 살아봐라 하고 보내줬어요. 자, 보내줄 때 필요한 게 뭐냐? 자유를 줄 때 필요한 게 뭐냐? 어떨 때 자유를 줄 수 있을까요? 네? 믿을 때. 믿음이 있어야만 자유를 줄 수 있어요. 얘가 할 때까지 다 해보면 돌아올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는 애가 말을 안 들으면 기도하잖아요. 정말 고통스럽지만 기도할 때 마지막에 드는 마음이 뭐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래도 조금은 자유를 줄 수가 있어요. 왜? 내 새끼가 아니라 누구 새끼니까? 하나님 새끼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잘 하시겠지 하고 자유를 줄 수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아이들을 대할 때 첫 번째 기억해야 될 키워드, 자유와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에게 맡기고 자유를 주는 게 건강한 교육입니다. 우리가 얘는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 하고 쥐 잡으면 그렇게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잘 잡히지도 않고 요즘 애들 절대 묶어놔가지고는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근데 자유를 주면 힘든 게 이게 직선으로 안 가, 애들이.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실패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제가 미국에서 신학 공부를 미국에서 했는데 미국에서 돌아올 때 우리 큰아들이 미국에 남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야, 아빠 돈도 없고 너 못 남아. 그리고 가족이 떨어지는 거 엄마 아빠는 원치 않아. 고등학교 진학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한번 도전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립대학교에 원서를 넣더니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빠 장학금 받았으니까 이제 여기서 공부를 하게 하고 걔는 놔두고 나머지 셋만 데리고 한국에 왔거든요.
좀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두고 오는 것도 힘들었어요. 근데 이번에 대입을 치는데 얘가 공부를 좀 잘해요. 애 넷이 있는데 공부 잘하는 놈 있고 못하는 놈 있고 그래요. 첫째는 공부를 참 잘하는데 기대한 대로, 그러니까 고등학교도 장학금으로 다녔잖아요. 대학은 또 어떻게 해야 갈 수 있겠어요? 장학금을 받아야만 갈 수 있어요. 가난한 목사가 뭐가 있겠어요? 쥐뿔도 없어서 야, 4년 장학금 받으면 미국에서 대학 다니고 안 그러면 다시 한국으로 와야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얘가 입시 지원할 때가 코로나가 한창 극성일 때였어요. 그러니까 코로나 처음 발발할 때 막 번질 때는 대학에 진학했던 애들도 1년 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얘가 진학할 때는 경쟁이 어떻게 돼요? 2배가 된 거예요. 또 얘는 미국인이 아니잖아요. 외국인 유학생이 4년 장학금을 받는 건 정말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만큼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 떨어지고 떨어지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너무 고통스러운데 또 한국으로 돌아와서 입시를 준비하는데 또 코로나 끝나니까 외국에 나가 있던 애들이 엄청 몰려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외국인 전형으로, 그러니까 유학생 전형으로 경쟁을 해야 되는데 또 바늘구멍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은 했는데 원하던 학과도 가지 못하고 원하던 대학도 가지 못했어요. 그 좌절하는 모습을 옆에서 보니까 너무 아빠 엄마도 힘든 거예요. 몇 번 원서를 냈는데 넣을 때마다 떨어지고 또 그때마다 얘가 데미지를 입으니까 힘들어하니까. 자, 그 와중에 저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한마디를 거의 안 했어요. 제가 했던 말은 딱 하나. 자꾸 하향 지원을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안전하게 장학금 많이 받을 수 있는 데만 넣으려고 해요. 야, 실패도 해도 돼. 실패해도 되니까 정말 공부하고 싶은데 넣어보고 떨어지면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실패도 경험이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해. 이 한마디 했어요. 근데 다 떨어지니까 좀 속은 쓰리더라고요. <laughs> 자, 네, 저는 믿음이 있어요. 얘가 이 실패를 통해 더 큰 걸 배우겠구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겠구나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자유를 줬어요. 자유를 주는 게 굉장히 더 힘들더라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옆에 보니까 엄마 아빠가 달라붙어가지고 애하고 입시를 같이 하더라고요. 거의 막 숙식을 하면서 막 돈 들여가면서, 근데 그럴 능력도 안 되고 시간도 안 되고 안 되니까 자유를 줬어요. 근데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 자유가 나중에 이 아이를 더 크게 자, 힘들지만 자유를 주세요. 믿어주세요. 유튜브만 보고 있고 방에 들어가서 대굴대굴 거리는 거 보면 막 욱하고 이런 게 막 솟아오르지만 믿어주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애니까 자유를 주면 어느 순간 그 형상대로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이 돌아오게 해주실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키워드. 자, 이렇게 헤매다가 돌아왔어요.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나보다 더 잘 먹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돌아가면 나를 종으로 써달라 그래야지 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올 때 아버지가 했던 교육적 태도가 있습니다. 뭘 했죠, 아버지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키워드. 두 번째 키워드는 기다림이에요. 자유를 줬다고 무조건 애가 잘 되고 돌아오는 게 돌아올까요? 자유를 줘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거예요. 자유를 주고 뭘 해야 된다고요? 기도하고 기다려야 돼요. 이 아버지 매일 둘째 아들 떠나고 나서 한 일이 뭘까요? 아들이 떠났던 그 길 앞에 가서 아들이 올 때까지 먼 산을 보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이 아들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돌아오게 해주세요. 기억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함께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아이들을 기다리면서 해야 되는 일입니다. 자, 만약 우리 유미교회 교회학교에 애들이 다 유학을 가고 또 다 흩어지고 교회학교가 나오는 애들이 많이 없어. 거의 없어. 그럼 교회학교 없애야 될까요? 아니요. 교회학교는 한 사람이 있어도 아예 없어도 이곳에 자리를 지키면서 뭘 하면 돼요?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유학 간 아이들, 교회 떠난 아이들, 교회 잃어버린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기다리는 곳이 돼야 돼요. 기다리는 사람은 그 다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돌아오면 뭘 해요? 맞아줘요. 맞아주면 어떻게 맞아주느냐? 맨발로 뛰어가서 끌어안아주는 거예요. 그거를 좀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냐면 환대하는 거예요. 환대하는 게 교육입니다. 자, 이 아버지, 아들이 왔을 때 뭐 했어요? 가락지를 끼워주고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신발을 신기고 그 다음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여요. 그게 교육이에요. 함께 먹고 즐겁게 잔치를 여는 게 교육이에요. 교육한다 그러면, 교회에서 교육한다 그러면 막 교리 가르치고 정답 가르치고 성경 읽게 만들고 그것도 중요하죠. 머릿속으로 지식적으로 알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모여서 즐겁게 지내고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하고 놀고 그 좋은 기억이 어떻게 해요? 이 아이를 돌아오게 만들어요. 아, 교회에서 참 좋았는데 교회로 돌아가고 싶다. 그 마음이 들도록 행복한 기억을 교회에서 많이 주셔야 돼요. 사랑해주고 맛있는 거 주고 같이 놀아주고. 여름 성경 이제 다음 주에 있죠. 지금 유치부는 하고 있고, 여름 성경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먹는 것도, 노는 거, 물놀이 가고. 제가 왜 교회로 돌아왔느냐? 가만히 저를 돌아보면 저는 교회에서 살았어요. 교회에서 먹고 마시고 친구들하고 밤새 놀고 크리스마스 때는 뭐 새벽송 다니고 그 좋은 기억이 나를 돌아오게 만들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거는 행복하구나. 교회는 따뜻한 곳이구나. 사랑받는 곳이구나. 그 기억을 심어주는 것이 바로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난 교육 잘 몰라. 무식해서 어떻게 선생님 해? 아니요. 선생님이 하는 일은 바로 따뜻하게 안아주고 즐겁게 사랑해주고 맛있는 거 같이 먹고 놀아주고 그거면 충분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그러면 아무리 먼 곳으로 떠나서 교회를 잊었다가도 어느 순간 아, 내 영혼이 편히 쉴 곳은 어디? 교회밖에 없구나. 그러고 돌아오게 돼 있어요. 제가 그건 경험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이 돌아온 둘째 아들을 품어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잔치 벌이는 걸 보고 첫째 아들이 어떻게 해요? 에? 질투하고 골랐어요. 짜증내요. 아버지, 아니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따져요. 자, 둘째 아들이 재산 나눠달라고 해서 도망 떠나갈 때도 이 아버지 굉장히 힘들었겠지만 둘째 아들이 와서, 아니 첫째 아들이 와서 따질 때도 마음이 너무 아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하는 태도는 어때요? 그 얘기를 어떻게 해줘요? 다 들어주고 그 마음을 어떻게 해줘요? 공감해줘요. 야, 너 많이 힘들었구나. 야, 넌 내 옆에 있었잖아. 내 거 다 네 거야. 죽었다가 살아온 동생인데 야, 괜찮아 하면서 다독다독 해줘요. 그게 바로 우리 선생님들이 하실 일입니다. 교육하는 사람들이 하실 일이에요. 힘들어하고 불만이 있고 짜증내는 아이들 어떻게 해요? 들어주는 거예요. 공감해주고 경청하고 대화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이들과 관계 속에서 할 수 있는 참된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 네 가지 키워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뭐였죠? 자유와, 자유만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또 뭐? 믿음. 자유를 주는 믿음. 자유를 주지만 그냥 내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아이가 돌아오게 해주세요. 바로 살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교육입니다. 두 번째는 뭐였죠? 기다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함께 내 옆에 함께 교회 학교를 할 아이가 있다면 사랑해주지만 만약 없는 아이는 어떻게 해요? 기억하고 기도해야 돼요. 예배에 안 나오는 아이들도 있죠. 그 아이들을 나온 아이들보다 더 먼저 생각하고 품고 기도하고 기다려주시는 것이 바로 선생님들이 꼭 하셔야 될 일입니다. 연락도 하시고 내가 널 기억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기다림입니다. 선생님들이 하실 두 번째 키워드, 기다림. 세 번째는 뭐예요? 환대. 환대. 좋은 유식한 말로 환대지만 아까 제가 한 말은 뭐죠? 오면 뭐 하라고요? 같이 놀고 맛있는 거 먹고 즐거워하고 행복하게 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게 바로 교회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즐겁게 사랑하고 행복하게 어울리고 친구들과 좋은 기억, 선생님들과 좋은 기억, 여기에서 말씀 듣고 찬양하고 즐겁게 춤추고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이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남을까요? 평생 남아요. 평생 그 기억이 이 아이를 건강하고 풍성하게 만들고 또 교회로 돌아와서 더 깊은 신앙으로, 더 깊은 신앙인으로 자라도록 만드는 자양분이 됩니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시고 같이 많이 놀아주시고 환대해 주세요. 그것이 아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드는 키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뭐였죠? 공감하고 대화해 주는 거예요. 이해해 주는 거예요. 아무리 이해가 안 되게 투덜거리고 짜증내는 아이가 있더라도 일단은 받아주세요. 그리고 차근차근 설명해주고 안아주고 다독여주세요. 그러면 아무리 힘든 아이들도 사랑해주면 어떻게 돼요? 녹아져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교육한다. 우리가 무슨 큰 신앙이 있어서 또 대단한 신앙이 있어서 저는 목사지만 저도 이렇게 누구를 교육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왜? 내 스스로 아니까. 내가 죄인인 걸 아니까. 그렇지만 할 수 있는 건 있어요. 뭘 하면 되느냐? 사랑해 줄 수는 있어요. 그게 교육입니다. 근데 뭐가 있어야 사랑을 해줄 수 있어요? 내 안에? 내가 사랑이 있어야 사랑을 해줘요. 그 사랑은 누구한테 받아요? 예? 누구한테 받아요? 목사님한테? 남편한테? 하나님에게 사랑받은 사람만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어요. 내 사랑이 아니라 누구 사랑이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니까. 자, 그래서 공감해주고 사랑을 나눠주는 것. 이 모든 네 가지의 키워드 중심의 밑바닥에는 뭐가 있느냐? 딱 한 가지 키워드만 들으면 뭘까요? 사랑해주는 거예요. 네. 사랑하면 돌아오게 돼 있어요. 사랑받은 기억은 언제든 배고픈 사람에게, 배고프면 밥 냄새 잘 나잖아요. 저희 강의하려고 기도하느라고 밥을 못 먹었어요. 점심을 건너뛰었는데 코가 그럼 어떻게 돼요? 예민해져요. 밥이 있는 곳은 귀신같이 알게 돼요. 며칠만 <laughs> 굶으면 옆집에 밥하는 냄새까지 다 나요. 그것처럼 사랑의 주인 사람은 뭐의 냄새를 정확히 맡느냐? 사랑의 냄새를 알아. 아, 나를 사랑해 줄 사람이 어디 있나 갈망하게 되고 찾게 돼요. 근데 사람한테서 그 사랑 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이제 나이들이 다 지긋하시니까 해봐서 아실 거예요. 사람의 사랑은 흡족해요. 항상 배고파요. 네, 항상 배고파요. 하나님한테서 사랑받을 때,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질 때만 만족이 있어요. 그 만족한 사람만 어떻게 해요? 사랑 나눠줘요. 그 사랑이 충분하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어떻게 하느냐? 계산적으로 해요. 내가 요만큼 사랑 주면 저 사람도 요만큼 사랑해주겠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사랑해줬으니까 저 사람은 나한테 빚진 거야. 얼마, 사랑의 빚 얼마. 나도 모르게 계속 장부 적고 있는 사람이 돼버려요. 하나님은 장부 없이 사랑하시니까, 무한정 사랑해 주시니까 그때야 우리 인간은 조금 계산 안 하고 사랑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어린 영혼들, 정말 위기에 빠진 교회 학교를 섬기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나님 사랑을 내 안에 충만하게 채우는 거예요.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 오셔서 기도하시고, 기다려주시고, 믿음을 키우시고 사랑해줌으로써 아이들이 아, 그 선생님, 그 목사님 생각만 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아, 나 그분한테 사랑받았는데 이 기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만드세요. 강두성 목사님이 저를 어린 시절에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강두성 목사님이 다시 부르니까 아, 강두성 목사님 사랑이 기억나서 강두성 목사님하고 함께 사역하면 참 행복하겠다 하고 저도 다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런 기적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여러분들이 사랑의 마음을 열고 사랑해 줄 때, 사랑받을 때 아이들이 변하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주제넘게 설교는 아니 뭐 이렇게 교육은 했는데 오늘 제 아동부 설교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내가 설교할 필요가 없구나. 이미 애들이 사랑을 충분히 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교회 학교 안에서 행복한 얼굴들이었어요. 눈빛도 똘망똘망하고 정말 이런 교회 학교 보기가 어려운데 정말 우리 선생님들 너무 애쓰고 사랑으로 아이들을 잘 돌보고 계시구나 느끼게 됐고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대로 더 깊이 사랑하시고 더 많이 사랑하시고 충분히 사랑하셔서 아이들이 믿음의 분량이 커져서 믿음의 거목이 되고 이곳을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계속 계속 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